좋아.
투하, 개미 투하했습니다. 자, 어떻게 사냥을 할지.
어? 바로 잡힌 것 같은데요? 못 나오고 있어요.
음, 막 뒤집어졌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오늘 에그박사가 온 것은 바로 개미 귀신을 잡기 위해서 왔습니다. 개미귀신 관찰 바로 만나보시죠. 자, 여러분들 여기 바위 아래 보시면은 꼭 손가락을 누른 듯한 여기 구멍을 볼 수가 있어요. 함정이죠. 어떻게 보면 함정인데 이게 바로 개미 귀신이 살고 있다는 흔적입니다. 개미 귀신은 바로 명주잠자리의 유충, 유충이 되겠죠. 자, 이 보통 잠자리 유충은 물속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 이 명주잠자리의 유충은요, 이렇게 개미를 함정을 파가지고 사냥을 하는 바로 개미 귀신입니다. 자, 일단은 진짜 안에 있는지 없는지 에그박사가 요거 가느다란 나무의 줄기를 이용해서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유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개미처럼 움직일게요. 사라라 사라라. 어, 빠졌다. 어, 빠졌어. 허무적 허무적 허무적. 오!
오!
오, 온다.
오!
개미인 줄 알 거야 아마.
오! 흙을 막 튀어내, 튕겨내는데?
어, 빠져요. 어, 올라간데 계속 미끄러져.
에그 박사?
자, 흙을 뿌면서 계속 밑에까지 떨어지게끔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은 마취를 해가지고 개미가 못 움직이게 합니다. 개미 귀신이 어떻게 함정을 파가지고 모래를 뿜어내면서 개미가 미끄러져서 함정 끝에 빠지게끔 하는 유인을 하는 굉장히 똑똑한 개미 귀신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개미가 지나가다가 빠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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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오, 오, 오. 움직여.
있나, 여기?
안 보이네요. 자, 바로 옆에 있는 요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나와 있어요. 지금 개미 귀신이.
어디, 어디, 어디?
움직임 보이시나요?
어디, 어디? 예?
보호색을 띠고 있어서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어, 친구 한 마리만 잡아줘, 에그 박사.
자, 한번 잡아볼게요.
어.
손으로 한번 파볼게요.
응.
개미 귀신 생포하기. 이야.
과연 잡힐까나?
바로 명주잠자리 유충은 어떻게 생겼는지 없어요.
있나요?
근데 생각보다 깊은 것 같아요.
그렇게 깊이 파요? 응.
자, 이번에는 자, 생포한 개미가 있는데요. 개미를 직접 저기 풀어서 개미 귀신 사냥하는 법을 보겠습니다. 개미야, 일로 와라. 좋아.
투하, 개미 투하했습니다. 자, 어떻게 사냥을 할지.
어? 바로 잡힌 것 같은데요?
바로 잡혔다고?
못 나오고 있어요.
응. 막 뒤집어졌어.
잡힌 것 같아요. 자, 개미가 움직이지 못하는 거 봐서 이제 개미 귀신한테 한번 물린 것 같습니다. 물리면은 마취를 이용해가지고 개미가 꼼짝달싹 못하게 또 마취를 한다고 하죠. 어, 지금 개미 귀신 개미, 어, 빠진 것 같은데? 일단 물린 것 같아. 지금 흙에 묻혀가지고 안 보이는데, 자, 개미가 분명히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죠. 엔간하면은 저 정도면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개미가 어딘가 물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개미 귀신의 완전체 모습은 잘 보이지가 않는데 개미 귀신이 또 흙과 비슷한 보호색을 가지고 있어요. 자, 지금 손으로 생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스피드죠? 자,
어, 과연, 과연, 과연. 있을란가? 자, 개미귀신 있을란가?
개미를 물고 있었다면은 개미 귀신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어, 개미 탈출했고요. 개미 귀신. 개미 귀신. 자, 그럼 장소를 좀 이동해서 촬영하기 편하고 잡기 쉬운 곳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위 밑에 구멍이 난 곳을 보면은 개미 귀신이 있습니다. 이제 바위가 있다는 거는 그리고 비가 올 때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 바위 밑에 있고요. 자, 저 옆에도 있으니까 이동. 자, 개미를 새로 투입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개미를, 오, 개미 바로 떨어졌어요. 갇혔어. 오, 뭐 나옵니다. 입질 나와, 입질 나와. 자, 개미는 탈출하려고 하는데 밑에서 뭐 뿜어져 나오죠? 아까 막 활기차게 움직이다가 지금 움직임 멈췄어요. 엉덩이 쪽에 뭐가 물려가지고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거든요. 머리 쪽만 지금 발버둥 치면서 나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와, 이 깊이가 그렇게 깊어 보이진 않는데 개미들이 빠져나오기 어렵게 미끄러져서 지금 중간에 갇혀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안에서 개미 귀신이 모래를 발사하면서 계속 미끄러지게끔 유인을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한번 에그 박사가 오 가지를 이용해서 건드려 보겠습니다. 오, 탈출했어.
오, 탈출, 탈출, 탈출.
자, 물린 게 분명해요. 자, 이번에도 개미 귀신이 기술을 쓸지 아니면 탈출할지. 탈출했어요.
근데 함정을 잘 파놓은 게 딱 개미가 나가기 힘들 만큼만 이렇게 함정을 파놓은 것 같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안 하네요.
어.
보면은 기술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제 웅박사가 한번 개미귀신 한번 잡아볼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에그 박사가 실패를 해서 웅 박사가 이제 개미 귀신 잡기에 도전합니다. 어, 입질, 입질 나와,
지금 있죠?
있네요, 있네요.
입질.
지금 얼굴 보이죠? 음.
자, 이게 보호색 때문에 진짜 잘 안 보여요.
숨을 때 진짜 순식간에 숨거든요. 그래서 빨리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잡을 예정인가?
손으로 잡아야죠.
손으로?
어, 저랑 했던 거랑 비슷한 기술인데?
어, 똑같은데, 똑같이 했는데? 똑같이 했는데?
저 이렇게 할 때 저는 안 나왔거든요. 자, 웅 박사도 일단 똑같은 스킬을 이용해서 개미 귀신을 생포하려고 합니다. 자, 과연 개미 귀신 있을지. 자, 개미 귀신 없죠? 없죠?
여기 있다.
오, 오, 있어요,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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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왔습니다.
오, 역시.
와.
드디어 저희가 찾았습니다. 개미귀신을.
자, 이렇게 모래 같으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못 찾았죠.
어, 보호색이 상당합니다.
자, 웅박사가 잡은 개미 귀신인데 얼굴 쪽에 턱이 조금 비대칭이에요. 이게 다친 건지 아니면은 부화할 때 잘못 부화된 건지. 그냥 이렇게 있으니까 그 흙이 뭉쳐진 흙 뭉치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무시무시한 바로 개미들에겐 귀신이라 불리는 개미 귀신입니다.
살려주죠.
바이. 자, 이번에는 에그 박사가 잡았습니다. 에그 박사 그전에도 잡았을 수도 있는데 이걸 지금 못 봤어요. 자, 여러분들 보니까 자, 어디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삼 초를 드리겠습니다. 땡! 자, 이 개미 귀신이 있는 위치는 바로 여기! 자, 앞에 턱이 보이고요. 어, 너 숨었어. 와, 숨으니까 하나도 모르겠네요. 지금 에그박사 손가락 파고들고 있어요. 속도 너무 빨라요. 뒤로 막 가고 있는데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여기 있거든요.
안 보이죠? 흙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네.
자, 와, 옆에가 돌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개미 귀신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돌이랑 개미 귀신이랑 턱이 없으면 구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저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개미 귀신 몸에 이렇게 털이 나 있는데, 이 털은 주변의 움직임을 탐지할 수 있는 그런 레이더 역할을 하는 게 주변에 있는 털입니다. 털을 살짝 만져볼게요. 와, 움직여, 움직여. 오, 뒤로! 뭐야? 축지법 쓰는 것 같은데?
톡톡톡 막 이렇게 튀네.
근데 움직임이 톡톡톡 움직여요.
톡톡이 스타일이네. 톡톡이.
기어가는 게 아니고요. 톡톡톡 움직입니다. 자, 손이 너무 크, 크기 때문에 나무 가지를 이용해 볼게요. 오, 앞에 턱. 이 턱이죠?
사슴벌레 같다.
오, 뒤로 움직이는 거 보세요. 에그박사 손은 지금 가만히 있어요. 지금 손이 움직인 게 아니에요. 다리가 있나요? 다리가 있겠죠? 자, 보겠습니다. 배를 한번 볼게요. <gasps> 배가 다리가 굉장히 깁니다. 오!
오.
다시 한 번 더. 오!
오.
자, 뒤집어져 있거든요, 지금. 배 부분을 보면은 다리가 생각보다 길고요. 여기 얼굴, 얼굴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와우!
여기 바닥에 두면 바로 들어갑니다.
음, 한번 해보자.
자, 조금 잘 보이는 부분 할게요. 여기. 자, 여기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과연 어떻게 땅을 바로 이제 파고 들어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 움직임이 없네.
죽은 척을 할 수가 있어요. 많은 생물들이 죽은 척을 하면서 몸을 보호하거든요. 이 친구도 그래서 죽은 척을 하면서 몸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미 지나다니는데, 오, 개미가 생각보다 이런 언덕을 잘 못 건너가는 것 같아요. 오!
오, 순식간에 없어졌다.
순식간에.
안 보여, 안 보여.
자,
음. 숨바꼭질하면 일 등 하겠는데?
오, 숨어갔어요.
오, 이러니까 잡기가 힘들었네.
잡을 때마다 뒤로 뒷걸음질 쳤단 소리죠.
자, 들어갈 때 속도가 기어가는 게 아니고 거의 뭐 흙 속에서, 모래 속에서 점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한 속도를 가지고 있는 개미귀신. 여러분들 오늘 에그박사가 개미귀신 서식지에 와가지고요, 개미귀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생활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냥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